룸바는 라틴 아메리카 댄스 중 하나로 특히 쿠바에서 기원한 댄스입니다. 이 춤은 로맨틱하고 느린 리듬으로 파트너 간의 감정을 강렬하게 표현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룸바의 기원과 발전 과정을 통해 이 춤의 매력을 깊이 이해해 보겠습니다. 룸바는 십구 세기 후반 쿠바에서 아프리카 흑인 노예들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아프리카와 스페인 음악의 융합으로 탄생한 룸바는 처음에는 노동계층에서 시작되었으나 점차 중산층과 상류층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룸바는 어깨를 들썩거리지 않고 발끝을 끄는 동작, 발을 옆으로 벌렸다가 재빨리 모으는 쿠카라차, 마차바퀴 주위를 걷는 스파턴 등의 동작을 포함하며 이는 각각 무거운 짐을 나르는 모습, 바퀴벌레를 밟아 죽이는 모습, 마차바퀴 주위를 힘들게 걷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영국의 무용교사 피에르 라벨르는 쿠바 아바나에서 룸바의 첫 스텝을 두 번째 박자에서 시작하는 쿠번 룸바를 발견하였고 이를 영국에 소개하여 유럽에 전파되었습니다. 그 이후 룸바는 북미와 유럽으로 확산되며 국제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특히 할리우드 영화와 댄스홀에서 룸바는 대중적인 춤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룸바 음악은 사분의 사 박자의 느린 곡으로 각 소절의 네 번째 박자에 강한 악센트가 있으며 일 분간의 이십칠에서 이십구 소절의 템포로 이루어집니다. 룸바는 한마디에 세 번만 스텝을 밟으며 스텝 없이 기다리는 나머지 한 박자에서는 힙을 최대한 뒤로 빼면서 돌려 황홀하고 아름다운 사랑의 동작으로 승화시킵니다. 룸바는 전형적인 쿠바 스타일의 춤으로 기본 동작을 익히고 나면 아름다운 라인과 힙 움직임을 통해 여성적인 춤사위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춤은 결코 즉흥적으로 몸에 익힐 수 있는 댄스가 아니면 많은 연습과 기술이 필요합니다. 룸바의 중요 용어와 기본 동작을 살펴보면 룸바의 기본 스텝은 베이직 스텝으로 이, 삼, 사의 일 리듬에 맞춰 진행됩니다. Cuban motion은 룸바의 핵심 동작으로 엉덩이를 강조하여 리듬에 맞춰 움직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스팟 turn은 회전 동작으로 파트너와의 위치를 유지하면서 회전합니다. 체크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멈추고 방향을 바꿀 때 사용하는 동작으로 발가락을 진행 방향의 바깥쪽으로 십육 분의 일 정도 회전시키고 뒷발은 무릎을 살짝 구부려 앞발의 오금에 붙입니다. 라틴 댄스의 강한 춤 에너지는 힙에서 나옵니다. 멋진 힙을 만들기 위해서는 힙 동작의 기본 연습이 필요합니다. 어깨를 수평으로 유지하고 상체는 곧게 펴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왼쪽 옆구리를 펴고 오른쪽 옆구리는 왼쪽 옆구리보다 수축시킵니다. 두 번째로 왼쪽 무릎을 굽히고 오른쪽 무릎은 왼쪽 힙을 오른쪽 힙보다 내리도록 합니다. 세 번째로 힙을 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왼쪽 무릎을 구부리면서 힙을 앞으로 미는 동안 무릎을 펴니다. 다시 힙을 뒤로 힘껏 밀어 등뼈를 중심으로 돌립니다. 댄스는 음악과의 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스텝을 익히기 전에 음악을 여러 번 듣고 리듬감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룸바는 애틋한 사랑을 표현하는 감미로운 멜로디로 에로틱한 느낌과 열정을 한꺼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발라드풍의 리듬이 많이 가미되어 있어 사분의 사 박자의 느린 대중가요도 함께 쓰일 수 있습니다. 룸바를 잘 추기 위해서는 기본기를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이직 스텝과 큐바 모션을 완벽히 익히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또한 리듬 감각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룸바는 느린 리듬을 정확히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악을 자주 듣고 리듬에 맞춰 움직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룸바는 파트너와의 호흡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움직임을 느끼며 조화를 이루는 것이 핵심입니다. 감정 표현 역시 중요합니다. 룸바는 감정을 강렬하게 표현하는 춤입니다. 표정과 몸짓을 통해 이야기를 전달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꾸준한 연습 또한 중요합니다. 모든 춤이 그렇듯 룸바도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음악과 동작을 시도하며 실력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룸바는 그 독특한 리듬과 감정 표현 때문에 매우 매력적인 댄스입니다. 느린 템포와 부드러운 움직임, 그리고 큐바 모션을 통해 파트너 간의 깊은 연결을 나타냅니다. 룸바를 통해 사랑과 열정을 표현하는 것은 이 춤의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기본기를 충실히 익히고 꾸준한 연습과 파트너와의 조화를 통해 이 매력적인 춤을 더욱 완벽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룸바를 통해 당신의 춤 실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길 바랍니다. 룸바는 단순히 춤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역사와 문화, 그리고 개인의 감정을 표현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룸바의 기본기를 충실히 익히고 꾸준한 연습과 파트너와의 조화를 통해 이 매력적인 춤을 더욱 완벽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룸바를 통해 당신의 춤 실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길 바랍니다.